안녕하세요, 발람입니다. 오늘은 김은지 구단과 위정치 구단의 한일슈퍼매치 경기 함께 보시겠습니다. 요즘 김은지 구단의 기세가 엄청납니다. 11월 여자 기성전 우승을 시작으로 12월에 오청원배와 난설헌배까지 우승을 차지하면서 20일간의 3번의 우승과 함께 상금 2억 원을 획득했습니다. 그리고 또 내일부터 최정 구단과 할인배 결승 3번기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그 대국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대국은 농심배에서 수년간 일본 대표로 활약했던 위정치 구단과의 대국으로 웃지 못할 해프닝이 벌어진 한판입니다. 김은지 구단과 위정치 구단의 한일슈퍼매치 경기 바로 만나보시죠. 흑이 김은지 구단이고요. 백이 위정치 구단입니다. 김은지 구단은 화점 소목 날일자로 걸쳐갔고요. 위정치 구단도 화점과 소목을 조합하고 우하귀 쪽 날일자로 낮게 걸쳐갑니다. 이후 실전 보시면 김은지 구단은 한 칸으로 높게 협공에 갔습니다. 지금 장면에서 백은 두 가지 정도 선택권이 있습니다. 실전처럼 한 칸을 뛰어갈 수가 있고 아래쪽을 붙여가는 것도 들어갈 수 있죠. 이곳을 붙이고 뻗어간다면 그때 날일자로 쉬어가면서 이 붙임 교환을 이용해서 우하귀 쪽과 흑의 한 점을 압박을 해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밀어가는 건 흑이 안 돼요. 이곳을 밀었다간 돌려치면, 쭉 돌려치면은 단수, 그 다음에 이곳을 막아가면 흑의 모양이 양쪽으로 안 좋습니다. 흑도 이 장면에선 입구자로 뛰어가는 것이 정석이고요. 그때 백은 막고 빠져둔 다음에 이곳을 빠져가면서 우하귀 쪽을 제압할 수 있죠. 이 진행은 흑백 서로 충분히 둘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전처럼 한 칸도 가능해요. 한 칸을 띄워두고 날일자로 받을 때 그때 이곳을 협공해 가는 수, 이 수가 상당히 많이 쓰이는 수이죠. 이게 예전에는 이곳을 두면 흑이 위쪽에 뛰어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위쪽을 뛰면은 아래쪽을 붙여서 찔러 갈 때 그때 끼어가지고 이러한 정석이 상당히 많이 쓰였는데 요즘에는 잘 쓰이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백의 우반쪽의 집이 너무 깔끔하다는 평가가 있죠. 그리고 아래쪽에 한 칸도 많이 쓰였어요. 아래쪽을 뛰고 위쪽에 붙인다면 이곳을 뻗어가면서 위쪽에 이어가지고 서로 뚫고 들어가는 정석도 상당히 많이 쓰였는데 하지만 이 역시 요즘에는 잘 쓰이지 않습니다. 흑의 우하귀 쪽에 집이 짭짤하고 선수를 잡고 하반 쪽을 둘 수가 있어서 이 역시 백이 요즘엔 쓰이지 않죠. 요즘에는 흑이 이렇게 둔다면 오히려 백이 이곳을 찌르고 붙여서 흑이 안 좋다고 해요. 네, 이곳을 딱 붙여가면 하나 나가고 뻗어야 되는데 그때 아래쪽을 뻗어가면서 쭉쭉 밀어간다면 백의 우하귀 쪽의 실리가 아주 좋다고 합니다. 네, 이 진행도 흑이 좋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옛날 정석인 위쪽을 뛰는 수와 아래쪽을 뛰어가는 수 두 수 모두 흑이 안 좋다는 평가가 있어서 요즘에는 잘 쓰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전에 김은지 구단도 바로 협공을 하면서 삐뚤어 갔고요. 위정치 구단은 하나 협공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역공을 하면서 일단 하반 쪽에서 흐름을 탔고, 그때 김은지 구단은 한 칸을 뛰어가면서 백의 세 점을 압박해 갑니다. 네, 서로의 모양을 압박하면서 기세의 진행을 펼치고 있고요. 위정치 구단은 이곳을 붙이고 위쪽을 이어가면서 서로의 모양을 관통해 갑니다. 네, 지금은 아까보단 좀 얘기가 다르죠. 백의 하반 쪽도 돌이 와 있고 흑의 모양이 입구자로 하나 더 와 있기 때문에 이곳을 뚫어 가더라도 충분히 둘 수가 있다는 판단이죠. 그리고 이 장면에서 막을 순 없습니다. 막았다가 나와서 끊어가면 아래쪽을 빠졌을 때 맛보기에 걸리죠. 이곳을 입자니 막으면 두 점이 제압되고 반대쪽을 두 잔이 끊었을 때 응수가 없습니다. 네, 흑은 귀 쪽으로 있는 것이 정수이고요. 들어갈 때 김은지 구단 하반 쪽에 들어가면서 싸움을 걸어가죠. 딱 끼워가지고 지금 이 수는 이거예요. 위쪽을 막으면 이어서 맛보기성으로 두어가겠다는 수입니다. 잇는다면 반대쪽을 단수치고 이어가면서 하반 쪽을 깰 수가 있고, 반대쪽을 뻗는다면 그때는 끊어가면서 충분히 하반 쪽에서 타개가 가능하다는 수이죠. 이거 뭐 움직여도 하나 찔러 두고 침착하게 빠져가지고 흐름을 탄다면 흑의 모양을 공격하기가 어렵습니다. 딱 끊어두고 그 다음에 한 칸을 띄어가면서 흑의 모양은 전혀 공격될 돌이 아니라는 뜻이죠. 네, 두 기사 계속해서 치열한 수읽기 싸움을 이어가고 있고요. 위정치 구단은 돌려치고 한 점을 때려가면서 일단 두텁게 모양을 정비해 둡니다. 아, 근데 김은지 구단 이것도 지금 단수 치면서 백한테 이 패를 들어오라는 거예요. 들어오는 순간에 때려가서 어떠한 패감이든 받지 않겠다. 만패 불청으로 두어가겠다는 수입니다. 네, 지금 백의 패감이 없습니다. 우상의 쪽 패감 정도는 이어두고 그 다음에 이곳을 연타에 가면 흑의 하반 쪽과 우반 쪽의 두터움이 너무나 좋고요. 우하귀 쪽 젖히는 것도 역시 패감이 안 되죠. 네, 당장 이 패를 걸어갈 수가 없다는 판단이었고요. 위정치 구단도 하나 받아두고 그 다음에 위쪽을 뛰어가면서 일단 모양을 깔끔하게 정비해 둡니다. 자, 김은지 구단도 좌하귀 쪽으로 손을 돌립니다. 하나 붙일 때 그때 젖혀가면서 흐름을 타겠다는 수인데 지금 이 수는 이거죠. 백이 한 점을 잡으면 그때 반대쪽도 붙이고 막는 것은 돌려치는 게 있어서 백이 안 되니까요. 네, 이렇게 쭉 치고 나오면 흑의 모양이 아주 훌륭합니다.
백이 한 점을 잡으면 그때 이것도 단수를 치면서 양쪽으로 활용을 하겠다는 수인데, 하지만 이 수는 백이 뻗었을 때 좋은 선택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왜냐면 백이 이곳이 두터워지는 순간에 흑의 하변 쪽 돌들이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지금 3-3에 들어간다면 그때 입구자로 갈라 나오면서 쭉 치고 나와서 끊어두고 이런 식으로 흐름을 탄다면 맞고 나서 아무래도 하변 쪽의 대마가 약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 장면에서 인공지능은 가만히 한 칸을 뛰어가는 게 좋았다고 합니다. 한 칸을 띄워두고 백이 받으면 그때 날일자로 뛰어가면서 좌하귀 쪽과 하반 쪽의 대마를 연결시키는 흐름이 좀 더 좋았다고 합니다. 네, 실전 진행은 하나 붙이고 뻗어서 반발하니까 김은지 구단의 돌들이 약해지기 시작을 했고요. 그런데 위정치 구단은 아예 바둑을 다르게 보고 있었습니다. 실전 보시면 하나 막아두고 이곳을 끊고 젖혀서 이어가지고 좌하귀 쪽을 더욱더 강력하게 압박을 했는데, 하지만 이 진행은 흑도 나와서 끊어가는 수가 좋아서 충분히 싸울 수가 있었죠. 실전 보시면 하나 젖히고 이게 당장 젖혀서 흑을 잡으러 갈 수가 없습니다. 젖혀서 잡으러 가면 막았을 때 백의 수가 부족해서 밀어간다면 있고 한 칸을 뛰는 것은 찔러 가지고 먹여쳤을 때 백이 안 되고요. 이곳을 밀어가더라도 맞고 뒷공배를 쭉 메웠을 때 백을 잡을 수가 있는 상황이죠. 그렇다면 백도 이 장면에선 뛰어나가야 되는데 그때 이곳을 장문격으로 씌워가니까 흑의 모양이 아주 활발해졌습니다. 근데 김은지 구단의 이 장문격으로 씌워간 수가 일본 농심배 대표 위정치 구단을 굉장히 흔들리게 만들었던 한 수였습니다. 실전 보시면 하나 나가서 위정치 구단은 이곳을 끊어갔는데 이 수는 엄청난 실수였다고 해요. 인공지능은 지금 장면에서 하나 밀어두고 그 다음에 이곳을 때려가야 이 교환이 있음으로써 이 한 칸이 안 되거든요. 지금 한 칸 뛰면은 나와서 끊는 수가 있어서 흑이 안 되기 때문에 흑도 좌하귀 쪽을 살아둘 수밖에 없는데 그때 이곳을 끊어가는 것이 정수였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된다면 이 바둑 만만치 않은 바둑이었는데 실전 진행은 그냥 이곳을 끊어갔다가 김은지 구단이 이곳을 깔끔하게 막고 한 칸을 뛰어가니까 좌하귀 쪽의 백의 5점이 순식간에 위험해지면서 바둑은 김은지 구단 쪽으로 기울었다고 합니다. 위정치 구단의 이 끊어가는 수는 엄청난 떡수였던 것이죠. 일단 지금 좌하귀 쪽의 모양은 이제는 나와서 끊어갈 수가 없어요. 이게 나와서 끊어도 아래쪽을 밀어갔을 때 흑이 위쪽에서 모양이 아주 깔끔해졌기 때문에 뭐 뻗는 곳은 밀어두고 젖혀가면서 백의 6점 그냥 잡을 수가 있고요.
한 번 더 젖혀 가더라도 끊고 쭉 시원하게 밀어간 다음에 여기까지 그냥 다 교환을 해버리고 한 점을 제압하면 당장 흑의 모양을 강력하게 압박을 할 수가 없죠. 네, 순식간에 좌하귀 쪽에 105점이 잡혀버렸고요. 실전의 위정치 구단은 하나 끊어두고 단수 치면서 일단 좌하귀 쪽을 압박해둔 다음에 뭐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있더라도 끊고 뒷공배 메우면 유가무가 형태이죠. 이으면 막아서 100에 6점 깔끔하게 잡히는 상황이고, 위정치 구단은 일단 단수 친 다음에 이곳을 빠져가지고 흑의 하반 쪽에 8점, 8점을 압박해가기 시작하는데 여기서 김은지 구단도 실수가 등장합니다. 실전 보시면 여기를 끊었어요. 여기를 끊어가지고 지금 이 수의 뜻은 백이 한 점을 나가면 그때 한 점을 잡겠다는 수이죠. 딱 이곳을 제압해가지고 흑의 8점이 잡히더라도 이어간다면 잡히겠지만 흑의 모양이 워낙에 두터워서 충분히 들 수가 있다는 판단이었을 듯 합니다. 하지만 인공지능은 끊어간 수로 반대쪽의 단수가 좋았다고 합니다. 이곳을 치고 이어가면서 하반 쪽을 살려두면 백이 집부족에 걸린다는 판단이었죠. 아마도 김은지 구단은 이곳을 잇고 나왔을 때 백이 뻗는 수가 선수여서 네, 지금은 중앙쪽 둘 수가 없어요. 중앙쪽 두면은 지금은 이곳을 당장 끊고 막아갔을 때 이제는 게 안 되죠. 끊고 한 점을 잡으면 막아서 흑의 대마를 잡을 수 있고 단수 쳐놓더라도 쭉 타고 나갔을 때 이 단수 치는 순간에 백의 수가 늘게 되면서 장문을 씌워 간다면 이 역시 흑의 대마가 위험합니다. 네, 먹여쳐도 뒷공배, 붙여도 뒷공배 메워간다면 흑의 대마를 잡을 수가 있는 상황으로 흑도 이 장면에선 귀 쪽을 받아두어야 하는데 그때 이곳을 먼저 씌워서 압박을 했을 때 이 대마 사활이 걱정이 되었던 것이죠. 하지만 지금 뭐 이거 두어도 입구자로 뛰어간다면 전혀 잡힐 돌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밀면은 뻗고 쭉 밀고 나가서 흐름 타고 살아갈 수가 있고 날일자를 씌워 가더라도 나와서 끊는 것이 있어서 흑의 대마는 전혀 잡힐 돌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네, 김은지 구단이 이곳을 끊어 간 수는 실수였고요. 실전 보시면 백이 하나 뻗어두고 그 다음에 한 점을 나가면서 하반 쪽에 8점을 제압하니까 아직도 흑이 우세한 바둑이긴 하지만 위정치 구단이 맹추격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위정치 구단은 한술 더 뜨는데요. 날일자로 뛰어가면서 중앙 쪽에 흑의 6점, 이 6점까지 잡고자 했던 것인데 이 수는 엄청난 무리수였다고 합니다. 인공지능은 지금 장면에서 이 정도로 뻗고 흑이 뛰어간다면 그때 입구자 정도로 붙여가면서 백의 모양을 두텁게 만들고 흑을 압박을 통해서 하변 쪽을 깔끔하게 처리하는 것이 좋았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되었다면 흑이 우세한 바둑이긴 하지만 백도 충분히 싸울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실전 진행은 날일자를 두고 이곳까지 막아서 흑을 압박했다가 김은지 구단이 치받고 나와서 끊어가니까 중앙 쪽의 백의 약점이 많이 노출이 되기 시작합니다. 네, 일단 백은 중앙 쪽으로 반발할 수가 없어요. 이곳을 끊어간다면 단수 치고 막았을 때 백의 5점이 그대로 제압되면서 이 진행은 백이 안 되죠. 그렇다면 백은 반대쪽을 뻗을 수밖에 없는데 흑이 이 장면에서 한 번 더 젖혀간다면 이 흑의 중앙 쪽의 대마는 전혀 공격될 돌이 아니었던 것이죠. 근데 지금 뭐 끊어가는 것은 단수 친다면 그대로 축으로 제압할 수 있고 위쪽을 끊는 것도 이곳에 단수를 쳤을 때 흑을 잡으러 갈 수가 없어요. 나가자니 단수, 또 단수 친다면 하반 쪽의 흑돌까지 살아가고 그렇다고 위쪽에 막는 것은 때려둔 다음에 호구를 치면서 흐름을 타면 흑의 대마는 전혀 잡힐 돌이 아닙니다. 네, 이런 데 뭐 뻗어두고 찔러가면서 백도 약점이 많기 때문에 흑의 대마는 전혀 잡힐 돌이 아니었죠. 네, 이러한 수읽기가 있어서 흑이 반대쪽에 젖혀간다면 백이 굉장히 이상한 상황인데 실전의 김은지 구단도 초읽기 상황에서 정확한 수읽기가 안 됐던 것 같습니다. 실전 보시면 하나 뻗고 반대쪽을 밀어두고요. 그 다음에 이곳을 단수 치면서까지 중앙 쪽을 끊어갔는데 이렇게 되니까 인공지능은 오히려 이 바둑 백이 한 집 반 정도 우세한 바둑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 척 봤을 때 백이 상당히 곤란해 보이거든요. 이곳을 뻗으면 장문을 씌워서 백의 3점 잡을 수 있고 반대쪽을 나가자니 2점을 제압하는 수가 있어서 이 역시 백이 또 곤란해 보이는데 하지만 이 장면에서 백이 이 뒷공배를 메워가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라고 합니다. 네, 지금 이을 수가 없죠. 이었다간 끊고 쭉 이곳에 돌려치면 중앙 쪽의 흑돌이 자충으로 잡히는 것이죠. 장문 씌우면 단수, 축도 안 되는 상황이고 백의 2점을 잡아야 되는데 그때 단수 치면은 흑의 돌을 촉촉수로 잡을 수 있습니다. 흑도 이 장면에선 단수 치고 그 다음에 2점을 잡는 것이 정수인데 그때 아래쪽을 삼격으로 잡으면 이 바둑 오히려 백이 한 집 반 정도 우세한 바둑이라고 합니다. 지금 위정치 구단이 이 공배의 묘수를 두어 갔다면 이 바둑 오히려 백이 우세한 바둑이었던 것이죠.
사실 김은지 구단도 지금 이 단수 친 것이 대각수라고 해요. 이 단수로 그냥 위쪽을 끊어가면 이렇게 끊고 뻗으면 똑같이 뒷공배를 메웠을 때, 똑같이 됐을 때 먹여쳐 가더라도 백이 중앙 쪽을 끊었을 때 차이점이 있죠. 지금 단수 치면은 때려서 후수로 중앙 쪽에 4점을 잡아야 되는데 실전 진행은 이 교환이 되어 있으니까 똑같이 되었을 때 단수 치면 환격으로 이렇게 5점을 잡을 수가 있는 것이죠. 이게 자충이 있는 만큼 김은지 구단이 선의 수였습니다. 지금 김은지 구단이 이 뻗어가는 수와 단수 친 수가 실수가 되면서 오히려 위정치 구단이 이 공배의 묘수를 두어 갔다면 이 바둑 백이 한 집 반 정도 우세한 상황이었는데, 하지만 실전의 위정치 구단 이러한 판단을 하지 못했고요. 지금 바둑이 맛보기로 망했다고 판단한 듯해요. 그냥 위정치 구단은 뻗으면 장문 망했고 밀면 두 점 잡아서 망했다. 그래서 이 바둑은 졌다 라고 생각하고 바둑을 기권을 해버린 것인데, 하지만 지금 장면에서 이 공배의 묘수를 두어 갔다면 이 바둑 오히려 백이 한 집 반 정도 우세한 바둑이었던 것이죠. 정말 위정치 구단 입장에선 바둑이 끝나고 나서 인공지능으로 복귀를 해봤을 텐데 인공지능을 찍어보자마자 깜짝 놀랐을 듯 합니다. 지금 바둑이 망했다고 보고 기권을 했던 것인데 사실 이 수를 두어 갔다면 오히려 한 집 반 정도 우세한 바둑이었던 것이죠. 아마 김은지 구단은 이 수를 보고 있었을 것 같아요. 이 수를 보고 있어가지고 꽤 만만치가 않다 라고 생각하고 있었을 듯한데 상대가 이 장면에서 돌을 거두니까 오히려 김은지 구단이 더 당황을 했을 것 같은 웃지 못할 해프닝이 펼쳐진 한판이었습니다. 오늘은 김은지 구단과 위정치 구단의 한일슈퍼매치 경기 함께 보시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시청 감사합니다.